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의 씨앗입니다. 오늘 코스피가 결국 사천선 아래로 마감했습니다. 왜 이런 흐름이 나왔는지, 그리고 지금 우리가 어떤 전략을 가져가야 할지 차근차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 오늘 코스피 상황 요약. 올해 코스피는 정말 뜨거웠습니다. 연초 대비 육십 퍼센트 이상 급등, 그 중심에는 에이아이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있었습니다. 외국인들도 한국 시장을 아시아 테크 투자 핵심 거점으로 다시 보면서 수급이 크게 들어왔죠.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기대, 미중 긴장 완화 분위기까지 더해지면서 투자 심리가 강하게 살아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사천선이 무너졌나? 오늘 시장 하락의 핵심은 미국발 악재 세 가지입니다. 금리 인하 속도 둔화 우려, 연준의 필립 제퍼슨 부의장이 빠른 금리 인하는 어려울 수 있다는 취지의 발언을 하면서 시장 기대감이 꺾였습니다. 뉴욕 삼 대 지수 모두 하락, 간밤 미국 증시가 하락하며 아시아 시장 전체에 부정적 영향을 줬습니다. 피터 틸 펀드, 엔비디아 전량 매도, 억만장자 투자자 피터 틸의 헤지펀드가 엔비디아 보유분을 전부 매도했다는 소식, 국내 반도체주도 동반 약세를 보이며 지수에 큰 부담이 됐습니다. 삼. 앞으로의 투자 전략. 지금은 감정적인 대응 금지, 상승하락 요인이 섞여 있어 신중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미국 금리 인하 속도, 글로벌 에이아이 투자 흐름, 반도체 업황 지속성, 이 세 가지가 앞으로 시장 방향을 결정할 핵심입니다. 사. 마무리. 오늘의 분석이 투자 전략을 정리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부의 씨앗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